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어요? 자, 대그룹 활동 이제 시작해도 돼요? 자, 오늘 요셉이 무엇을 만들었더라? 창고를 만들었지, 창고. 창고 뭐, 무엇을 쌓아두려고? 아, 곡식을 많이 많이 쌓아두려고 창고를 만들었잖아요. 그죠? 창고 이렇게 열면 곡식들이 이렇게 많아요. 자, 보세요. 맞지요? 지금 우리 선생님이 요셉의 창고에서 곡식들을 갖고 왔어요. 자, 봐봐봐, 봐봐. 으아, 으아, 무거워라. 여기 안에 뭐가 있더라고요? 쌀이 있어요, 쌀. 자, 이 쌀을 가지고 우리가 밥도 해먹지요. 오늘은 이 쌀을 가지고 재미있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삽도 있고요. 접시도 있고요. 어, 커다란 바구니도 있고요. 자, 이거는 뭐냐면, 어, 맞아요. 어, 짤, 짤순이라 하나, 그 뭐라 하나요? 하여튼, 여기 이거는 깔때기예요. 깔때기를 이렇게 쌀을 넣으면 통과할 거예요. 통과해서 담아봐도 되고요. 또 이렇게 채가 있어요. 채. 쌀 넣고 찰랑찰랑 찰랑찰랑 찰랑 하고 노래해봐도 괜찮아요. 준비됐나요? 해볼까요? 네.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 여기는 마카로니, 여기는 쌀 이렇게 해가지고 놀다가 또 한번 바꿀게요. 네. 만져보면 이건 쌀이에요. 네. 네, 마카로니는 이쪽에 주세요. 선생님 거기 뭐예요? 쌀이에요? 이거 뭐예요? 쌀? 마카로니 이쪽에. 마카로니. 네, 마카로니 다 부어주세요. 창고에서 다 가지고 온 거 맞나요? 선생님 창고에 다 가져왔어요? 마카로니 뭐지? 모자랄 것 같은데 마카로니. 자, 밖으로 나오지 않게 해주면 좋겠어요. 자, 지금부터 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필요한 사람 가져가세요. 이 중앙에 놔두세요. 쌀을 좀 더 부어주세요. 쌀. 붙, 붙어있지 말고 이쪽으로 와주세요. 시은아, 시은이 이쪽으로 오세요. 조금 당겨주세요. 아, 동생? 그러면 동, 예, 은성이가, 은성이가 좀 당길까? 아.
쌀 더 안 부어도 되겠어요? 마카로니는 이 정도면 되겠어요? 네, 많지요? 네, 충분해요. 선생님들 옆에서 같이 좀 놀아주세요.
마카로니 주세요. 어떻게 먹을까요? 어디다 드릴까요? 안 들어가네. 천 원입니다.
손으로 해봐.
봐봐.
뭐 어떻게 해봐.
자, 두 손 다 대봐. 두 손 다 해봐.
이거 봐. 뭐야? 이걸로 뭐 만드는지 우리? 밥, 밥하지? 쌀.
선생님 양쪽에 창문 좀 열어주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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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봐. 엄마 이거 무게 엄청 많아.
강한아, 안에 들어가봐. 그러면 그렇게 하고 싶으면 안에 들어가도 돼.
안에 들어가.
안에 옷에 들어가도 돼.
옷에 들어가면 옷에.
엄마 괜찮다 할 거야. <laughs>
됐어. 엄마가 옷, 왜 딸들이 나오지 할 거야, 막.
어.
자, 우와,
왜?
와, 이거 봐. 이렇게 들어가면.
우와. 우와.
재밌지, 맞지? 이거 흔들면 나간다. 흔들면 나온다? 자, 선생님 나가주시면